예, 오늘은 10번째 시간. 지난 시간에 하다가 그때 책 가져왔다 그러고 들르다가 못 자다 보니 그만뒀는데 어디까지 했는지도 잊어먹었네요.
이런 질문. 4번 성공 30. 부처님은 좋은 사람을 좋은 곳으로 보낼 수 있는가?
여자에 관해서 이거 뭐 하다가 말았지 않나요, 그때?
예.
맞아, 여자에 관해 조금 하다가 말았구나.
애기는 하다가 말았어.
맞아.
잠깐만 찾아봅시다. 뭐 특별한 건 없었지 싶은데.
700, 750,
아, 여기 표시해놨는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? 750, 아니, 777쪽.
170,
여기 맞네요. 777쪽. 3. 힘의 품. 여기네요.
170.